과슈로 오랜만에 한번 광교호수공원 풍경을 그리려고. 사실은 이 옆에 우리 미술동호회 선생님 전시회가 있어서 구경을 왔다가 음, 구경만 하고 그냥 갈 순 없잖아. 그림 한 장 그려야지. 그래서 광교호수공원 옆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랜만에 과슈로 그리려고 장비를 챙겨왔고요. 과슈로 어반 스케치를 할 수 있을지 잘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나름 재밌어요. 장비가 수채화보다 워낙 좀 귀찮게 많아가지고 귀찮긴 해, 솔직히. 근데 그 과슈만의 어떤 그런 감성, 어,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 그래서 과슈로 좀 계속 try를 하게 되는 것 같아. 과슈 그림 별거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응? 그냥, 그냥 그리면 되는 거예요. 과슈는 좀 이렇게 납작한 붓으로 하면, 납작한 붓을 좀 쓰는 게 좋은 것 같고, 수채화용 전용 붓보다는 이런 작은 붓, 작은 붓을 좀 많이 쓰는 게 되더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납작붓을 좀 쓰게 돼. 납작붓. 만약에 과슈 드로잉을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도 납작붓을 쓰게 되실 거예요. 풍경은 저 풍경, 여기 보이는 이 풍경을 그릴 건데 어떻게 그려야 예쁘게 그릴까? 별거 있습니까? 그냥 쭉쭉 그리면 되는 거지. 흰색을 많이 써서 그런지 흰색, 다른 흰색 안 나오는군요. 아, 됐습니다.
흰색은 자주 사용하게 되니까. 근데 요즘 하도 과슈를 안 써서 그런지 이게 굳었네. 녹색, 황토색, 황토색을 빼놓을 수가 없지요. 검정색은 나중에 들어가자. 음, 나중에 들어가는 게 낫겠어. 흰색, 음, 그래. 그렇게 하자. 코발트 터키시. 하늘색을 크게 물티슈. 물티슈가 하나 있으면 편리합니다. 물티슈를 준비해 주시고요. 회색이 하나 필요하네. 보니까 검정색으로 검정에 흰색을 타면 회색은 가능하잖아. 근데 아, 이거 손가락 아우! 이거 완전 굳어가지고 하도 오랜만에 과슈를 써서 그런지 아니 검정색이 안 졸리면 안 되는데? 아, 망했네. 망했다. 오늘 그림이 망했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검정색이 없다니. 검정색이 없는 건 정말 치명적인 결함이지. 사실 뭐 아무것도 그릴 수가 없다는 얘기야 지금 이건. 아, 포기다. 포기야, 포기. 과슈를 쓰는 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에, 이런. 에이. 에, 이렇게 그림 그리고 놀았습니다.